이게 하나 이백 개거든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네, 이렇게 총 천 개를 수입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마린코스트입니다. 아, 오늘 시간에는 어, 저희 마린코스트 EZ 배면 수조에 대한 이제 마이너한 업그레이드 소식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업그레이드 소식에 앞서서 어, 저희한테 이제 이런 식으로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회원분이 계시는데 어, 이 자리 빌어서 다시 감사드리고요. 뭐 저희한테 몇 가지 제안들을 해주셨는데 뭐 사실은 그게 저희도 진행 중이었던 부분이기도 하고 그게 마침 이제 완료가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이고 예전에는 이게 그냥 호스로 이렇게 바로 됐었는데 이제 저희가 이런 부품을 따로 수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품을 사용해서 좀 더 보기 좋게 이렇게 기역자 모양을 만들게 됐고요. 예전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는 이런 상태였죠. 네, 예전에는 이런 상태였는데 이런 상태다 보니까 이제 모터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좀 꺾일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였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이렇게 보완이 됐습니다. 이 부품을 국내에 알아봤어요. 이 부품을 국내에 알아봤는데 뭐 부품도 뭐 구하기 쉽지도 않고, 그래서 중국에 알아보니까 이게 엠오큐가 있더라고요. 엠오큐는 이제 최소, 최소 주문 수량이죠. 최소 주문 수량이 있어서 <laughs> 이게 하나에 이백, 이백 개거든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네, 이렇게 총 천 개를 수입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천 개를 수입해서 이제 앞으로 모든 EZ 시리즈에 다 반영을 할 거고요. 어, 이 영상 보시면 어, 그러면 예전에 나는 없었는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저희가 예전에 구매하신 분들은 무료로 드릴 겁니다. 그런데 뭐 방문하실 수 있으시면 저희한테 방문하시고요. 그러면 드릴 거고, 그리고 만약 방문이 어려워서 택배 받으신다라면 뭐 이것 때문에 따로 택배, 택배 받지 마시고요. 혹시라도 저희한테 주문하실 게 있으시면 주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동봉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뭐 그런데 정말 난 살 게 없는데 이 부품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택배비만 내주시면 저희가 부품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보이시는 게 기존의 방식이에요. 기존의 방식은 이렇게 실리콘이 바로 들어가는 방식이었죠. 그러니까 이렇게 꺾일 수가 있죠. 길이를 잘 맞추면 꺾이진 않는데 꺾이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이 좀 저희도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이고, 이번에 개선된 부품으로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교체된 제품이고요. 네, 차이가 느껴지시죠? 이쪽이 훨씬 더 깔끔하게 처리가 되니까 뭐 보기도 좋고 배관이 꺾일 위험도 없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변경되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마린코스트 EZ 수조의 업그레이드 사항을 말씀드렸고요. 어, 저희 마린코스트는 항상 이렇게 조금이나마 좋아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점에 대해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어, 오늘 방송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